대구광역시 군위군이 부패방지경영 시스템 아이에스오 삼만 칠천일의 안정적인 운영을 위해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군위군이 지난 십칠일 군청 제이 회의실에서 아이에스오 삼만 칠천일 부패리스크 평가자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부패방지 국제표준인 아이에스오 삼만 칠천일의 운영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실당과 소미든면 청년 파수꾼 스물다섯 명이 참석했습니다. 강의는 한국컴플라이언스평가원 윤철호 이사가 맡아 부패 위험 원인 분석과 통제 방안, 개선 조치 등 실무 중심의 내용을 전달했습니다. 군위군은 이번 교육을 토대로 부패리스크 평가표를 보완하고 부서 모니터링과 내부 심사를 통해 아이에스오 인증 유지에 만전을 기할 계획입니다. 한편 군위군은 올해 반부패 청렴도 향상 종합추진계획을 수립하고 청렴문화 정착을 위한 다양한 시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